10월 17일 고난의 현장 속에 하나님이 계시다. 욥기 39장 1절부터 4절, 26절부터 30절 말씀. 매가 떠올라서 날개를 펼쳐 남쪽으로 향하는 것이 어찌 네 지혜로 말미암음이냐. 독수리가 공중에 떠서 높은 곳에 보금자리를 만드는 것이 어찌 네 명령을 따름이냐. 그것이 낭떠러지에 집을 지으며 뾰족한 바위 끝이나 험준한 데 살며 거기서 먹이를 살피나니 그 눈이 멀리 봄이며 그 새끼들도 피를 빠나니 시체가 있는 곳에는 독수리가 있느니라. 아멘.
욥기 39장에서 하나님은 욥에게 들짐승과 새들에 관해 말씀하시며 모든 생명과 자연을 주관하시는 자신의 권능을 보여주십니다. 염소와 사슴의 출산, 매와 독수리의 비행 등 자연 속의 모든 현상은 하나님께서 계획하고 돌보시는 일들입니다. 이러한 장면을 통해 하나님은 욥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모든 고난 속에도 하나님의 주권이 있음을 깨닫게 하십니다. 욥은 자신의 고난 중에 하나님의 존재를 의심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연을 통해 모든 것이 그분의 주권 아래 이루어지고 있으며 그 배후에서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계심을 보여주십니다. 이는 우리의 고난과 어려움 또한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며 그분의 섭리 안에 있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돌보시는 분이며 우리의 모든 필요와 상황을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아픔은 결코 헛되지 않으며 하나님께서는 그 고난 속에서 우리를 성숙하게 하시고 더 깊은 신뢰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고난을 아시고 그 속에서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분을 신뢰하며 오늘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속에서 그분의 뜻을 이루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난 속에서도 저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신뢰하며 오늘을 책임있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님만, 주님만 사랑합니다. 성소에서, 성소에서, 거리에서, 광야에서, 깊은 골짜기에서, 기쁠 때도 슬플 때도 주님만 사랑합니다. Lord, thank you. Lord, thank you for sunshine. Thank you for rain. Thank you for joy.